파밍하고 있다.
어딨냐면 홈플러스 앞에.
Enemies ahead!
하나 기절.
홈플러스 안에도 있다? 어, 나왔다 나왔다.
Enemies ahead!
둘 기절.
아,
녹창 쪽인데? 녹창 안에.
Enemies ahead!
아, 이거 렌더링 될 것 같은데?
어, 렌더링 돼.
하나 기절. 둘 기절.
터지는 거 많은데 이거.
어, 머리통 달라.
여기서.
기절.
나이스 형님.
나이스. 아, 능선 위에 저 뭐지?
저건 기절, 기, 기절 컷.
기어가고 있어.
한 별, 그 저기 내가 핑 찍는데 두 명 이상?
하나 기절. 오른쪽 끝에 기절.
어, 이게 있어, 있어, 있어.
저기 있네.
이 층, 이 층. 어, 그지?
어, 오던가? 이 층?
야, 두 명, 어, 이 층에 두 명인가 세 명.
아, 뭐야. 나 왜 맞아?
어디요?
그래, 저, 저쪽, 이쪽 벽에 있다니까? 내, 내 기준 에스 백구십오.
바로 킬.
어.
하나 기절.
차 빼둘게요, 형님. 우리 차 쏘네. 싸운다.
목창에도 있다.
쟤네 차 터뜨릴 거야.
둘 기절.
나왔다. 얘는 어딘지 모르겠네.
어, 아, 걔네 다 총 쏜다.
또 기절.
뭐야, 이 소음기? 뒤에 있는데?
또 기절. 그것만 터치고 가자.
여기 있어요, 아까.
어, 쟤 뛴다.
아까 우리 있다.
너무 멀어.